여의도에 온 지가 한 삼 년 뭐 이 돼 가는데 이상한 고질병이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의 고질병인 것 같은데, 여야 간에 어떤 법안이나 정책에 대해서 합의가 되면 의견이 일치한 건 일치한 대로 처리하면 될 텐데 꼭 자기들의 그 부당한 요구를 하나 엮어가지고 연환계를 꼭 쓰는 그런 이상한 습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상속세 개편 문제도 같습니다. 집 한 채 가진 사람들 상속세 때문에 집 팔고 떠나야 되는 이런 안타까운 현실은 교정하자. 배우자와 피상속자들, 자녀들의 공제를 십팔억까지는 올려서 웬만한 집 팔지 않고 살 수 있게 해주자. 부모나 배우자가 사망했을 때. 이걸 굳이 태클을 걸더니 이게 아닌가 싶었던 모양인데, 배우자는 아예 그냥 상속세를 다 없애버리자, 이런 제안을 또 했어요. 요거를 우리도 동의할 테니까 처리하면 좋겠습니다. 또 여기다가 무슨 이상한 초부자 상속세 감세 같은 조건 붙이지 말고, 지금도 부모나 배우자가 사망해서 안타까운 상황인데도 상속세 때문에 집을 떠나야 되는 그런 일을 겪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신속하게 처리하기를 다시 한번 제안드리면서 불필요하게 연관 짓는 이런 발목 잡기 전략을 더 이상 하지 말기를 요청드립니다.